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인천에서 있었던 사건 판결입니다.
피고인과 피해자는 부부 사이입니다. 피고인인 남편이 아내인 피해자가 자고 있는 동안 아내의 핸드폰을 보았고 아내가 직장 동료 남자와 다정하게 메시지를 주고받은 것을 확인하게 된 겁니다. 이에 외도를 의심한 남편인 피고인은 격분하여 외도를 했냐며 소리 지르고 피해자에게 욕설을 하며 피해자의 음모를 옷 위로 잡아뜯고 외도를 한 횟수를 기록하며 피해자를 폭행했다고 합니다. 이후로도 차에서 머리채를 잡고 얼굴을 때리고 벽으로 밀쳐 부딪히게 하는 등 폭행을 지속하고 외도 의심남에게 전화를 하게 시키고 머리카락을 직접 자르라고 강요해 아내가 머리를 직접 자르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몸이 더러워졌다며 중요 부위 체모를 제모하는 브라질리언 왁싱을 강요하고 산부인과 검사를 하게 하며 치약 한 통을 통째로 입안에 짜넣어 양치를 하게 하고 보드카를 마시게 했다고 합니다. 이에 더해 외도 상대방으로 의심한 아내의 직장 동료를 찾기 위해 아내를 이끌고 직장에 같이 찾아가서 의심되는 직장 동료가 자리에 없음에도 다른 직장 동료들을 불러 모아 아내를 가리키며 얘네들이 아침에도 그러고 저녁에도 그랬고 일곱 여덟 번씩 했다 라고 직장 동료 모두가 듣게 말하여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래야 널 믿을 수 있겠다면서 강제로 관계를 가지며 그 장면을 촬영하고 외도람과 관계를 어떻게 가졌냐고 물어보며 그 체위를 따라하면서 촬영하고 그만해 달라는 아내를 또다시 때리고 다시는 바람을 피울 수 없도록 중요 부위를 헐게 하겠다며 주먹을 넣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아내의 외도에 격분한 남편이 아내에게 폭행과 강요를 하고 명예를 훼손했으며 이에 더해 가학행위까지 한 사건입니다.
형법 제이백구십칠 조 강간, 폭행 협박으로 그리하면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 성폭력 특례법 제십사 조 일 항 카메라 등을 이용해 촬영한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형법 제삼백이십사 조 강요, 폭행 또는 협박으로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가중감경 요소를 고려한 법률적 선고 가능형은 최소 일 년 육 개월에서 최대 이십이 년 육 개월.
판결. 죄질이 좋지 않고 피해자가 상당한 정신적 고통을 받았을 것으로 보이기는 하나 외도를 알게 되어 화를 참지 못해 벌인 범행으로 피고인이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하며 피해자와 이혼하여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는다는 점을 고려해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 주문. 피고인을 집행유예 처한다.